네, 안녕하세요. 불기둥입니다. 어, 우리 구독자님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우선 부탁드리고요. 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 오후 네 시 이십 분입니다. 음, 영상을 한 찍었는데 이십 분 넘게 찍으니까 업로드가 안 돼. 다 찍습니다. 아, 짧게 찍어야겠다. 십 분 한 짝으로. 어, 그래서 제가 요 유튜버를, 어, 십 분 쇼컷, 어, 쇼츠 비슷하게, 어, 매집봉, 어, 종목과, 어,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만 찍으면 한 오 분이면 끝날 것 같아. 어, 한번 봅시다. 오늘자입니다. 음, 어제 거 복습은 시간이 없어요. 자, 아, 남강토건입니다. 어, 삼부토건 오르면서, 어, 재건주로서 토건주가 올랐는데, 자, 중요한 건 이거죠. 이 매집봉, 그죠? 이 매집봉 전체 시가와 종가 세력이 관리하죠. 이 몸통의 하프입니다. 이 꼬리까지 보면 안 돼요. 이 몸통의 하프를 깨지 않는다. 갈주식은 안 깹니다. 갈주식은 이 몸통의 하프를 깨지 않습니다. 날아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한화투자증권입니다. 오늘 매집봉이죠. 오늘 매집봉이고, 자, 이 몸통, 그죠? 여기부터 들어가는 세력과 똑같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시작하고, 이거 세력 가격. 몸통의 하프죠? 이거 절대 깨지 않습니다. 깨면은 쓰레기입니다. 버려야 돼요. 깨면 버리는 겁니다. 그 루틴 지켜야 됩니다. 근데 여기까지 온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세력과 똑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매집 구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매집 구간은 해당이 됩니다. 그러나 깨면은 쓰레기다. 오케이. 그래서 한화투자증권, 어, 세력과 동시, 어, 들어가는 괜찮아요. 비트코인 관련입니다. 일성건설. 재건주로 이신석재. 일성건설 통일교죠? 그 트럼프 관련주로 알려져 있는데, 어, 이신석재가 발동이 걸리니까 이신석재는 형 나도 데리고 가 하면서 돈이 들어왔어요. 자, 그래서 여기 매집봉입니다. 자, 여기가 들어가는 거고, 요거 깨면 안 돼요. 몸통이 짧을 때는 이 시가를 깨면 안 됩니다. 몸통이 길 때는, 몸통 길 때는 이 몸통 종가와 시가의 중간 가격, 요걸 깨면 안 돼요. 깨면 버리는 겁니다. 그게 대응 가격입니다. 대응 가격. 요 라인이 똑같습니다. 자, 몸통이 짧을 때는 이게 중요합니다. 시가. 세력이 개입한 초기의 시가 가격 중요합니다. 그거 깨면 안 됩니다. 쓰레기입니다. 갈주식은 절대 안 깹니다. 자, 에이티넘 매트입니다. 마찬가지로 세력과 똑같이 들어가야겠죠? 그죠? 이거 이 몸통이 크지, 생각보다 크지 않네요. 그럼 여기까지가 매집 구간에 해당이 되면서 이걸 깨면 버려야 됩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리고 갈, 갈주식은 절대 여기 오기 전에 날아갑니다. 갈주식은.
자, 그리고 케이엔알시스템, 이거 마찬가지 좋은 매집봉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가를 깨면 안 돼. 몸통이 짧죠? 이럴 때는 시가를 깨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들어갑니다. 축하드립니다. 미리 축하드려요. <laughs> 어? 아이, 깨면 버리면 돼. 짧게 버리면 되지 뭐. 어, 널린 게 주식인데. 아스타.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스타도 들어갑니다. 자, 이 몸통에, 몸통이 좀 기네요. 길 때는 뭐라? 이 중간 가격이었습니다. 이 전체 몸통의 중앙입니다. 여기서부터 중앙이 아니라 몸통의 중앙입니다. 여기를 깨지 않는다. 갈 주식은 뭐가? 종가상으로, 종가를 누가 만든다? 종가상으로 깼다는 건 세력이 마음이 없는겨. 마음이 합방 세력일 수도 있어요. 근데 종가상으로 끌어올려서 여기를 유지한다면 그건 뭡니까? 보낼 세력이, 위로 보낼 세력입니다. 그 세력을 만나면 되는 겁니다. 어, 이것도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잘 보셔야 될 주식입니다. 오늘부터 엔젯입니다. 자, 엔젯도 마찬가지로 몸통이 좀 길죠? 이럴 때는 뭡니까? 하프. 이 몸통의 하프. 그죠? 요걸 깨면 안 됩니다. 요까지는 매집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그러나 여기까지 준다는 보장이 없어요. 따라서 세력과 똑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오케이? 자, 몸통이 짧을 때는 뭐다? 시가를 깨면 안 된다. 몸통 길 때는 전체 몸통 시가와 종가의 중간 가격 오 대 오 가격이 일 대 일 가격이 중간 하프 가격 깨면 안 된다. 어서 다 바닥에서 시작하는 놈으로 하는 겁니다. 바닥에서 시작하는 놈. 오케이? 그러면은 나중에 시간 지나 보면은 얘가 이걸 안 깨잖아요? 올랐다 내렸다 지랄하고 하다 걸고 이렇게 있어요. 오케이? 내려다 보면은 우와, 세력과 똑같이 게 엄청난 결과를 내는구나. 이상입니다. 야, 요렇게 하니까 오 분 걸리네. <laughs> 재밌네 이거. 요렇게 하니까 오 분 걸리네요. 간단한 오늘 도출된 종목과 함께 어떤 전술을 갖춰야 되는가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오 분 딱 걸립니다. 우리 제자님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빼빼로데이 사랑 전합니다. 사랑합니다.